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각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하시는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곁에 계신 분들과 우리 환한 표정으로 우리 반갑게 두 손 흔들면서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3월 네 번째 주일이자 우리 교회력으로는 오늘이 종려 주일이고 또 이번 주간은 우리가 고난주간으로 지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모진 고난을 받으시고 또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이 한 주간 주님의 그 삶을, 말씀을 깊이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고난주간 새벽 기도를 깨어서 우리가 함께 주 앞에 나와 예배하고 또 기도하길 원합니다. 또 주보에 안내된 대로 요일별로 또 특별 찬양의 순서도 있는데 여러분 함께 참여해 주셔서 기도와 찬양과 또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질 수 있는 이 한 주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소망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번 주 금요일은 성금요일로 지키게 됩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 달리신 그날만큼은 우리가 중식 한 끼를 금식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묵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미디어 금식을 통해서도 세상 즐거움 또한 세상 재미, 생각들을 절제하고 십자가 사랑을 깊이 묵상할 수 있는 이 한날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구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난주간 새벽기도회, 성 금요 예배, 또 토요일에 있을 부활절을 맞은 교회 대청소, 또 부활절 주일 감사 예배, 또 다음 주 오후에 있을 지역 봉사의 자리까지도 여러분 부활의 기쁨에 참여하며 주의 영광을 나눌 수 있는 그 은혜로운 자리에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큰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계속해서 3월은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 이 민족, 거룩한 나라, 정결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또 4월에 있을 총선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직한 일꾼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믿는 저와 여러분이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함으로 우리 믿는 자들이 그 자리한 곳마다 주의 은혜와 사랑이 흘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이 마음으로 곁에 계신 분들을 다시 한번 축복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도우심을 믿습니다. 세상 염려, 두려움의 문제에 여러분 너무 붙들리고 휘둘리지 마십시오. 약속의 말씀 내가 아멘으로 받았으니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말씀을 통해 주시는 능력과 생명을 이뤄갈 수 있는 우리 시온성교회 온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앞서서 예수님께서 무덤에 머물지 아니하시죠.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사망 권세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무덤에 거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여인들이 어떻습니까? 그 광경을 보고 놀랐습니다. 그러니 천사가 저들에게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무서워하지 말라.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너희는 가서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7절을 보면 빨리 가서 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소식은 어떤 사건보다 우선하여 증거해야 할 기쁨의 소식인 것입니다. 여인들은 부활의 소식을 천사에게 들었고 또한 이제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하는 자가 이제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아멘이시죠? 부활의 주님을 우리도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을 날마다 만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기독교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부활의 종교인 것이죠. 착하게 살아라, 나쁜 짓 하지 말아라, 정직하게 살아라, 이러한 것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대속제물 되신 예수님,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선포하며 그 은혜 가운데 함께 연합하는 공동체인 것이죠. 그러기에 부활신앙, 부활 소망을 가진 자들은 이 땅 가운데 정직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의 마음을 아는 자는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며 불의와 타협하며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세상 권세, 재물, 그 어떠한 세력에 굴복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썩어질 세상 가치가 아니라 영원한 천국 소망을 가진 자로 이 땅을 구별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이시죠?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복받기 위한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 은혜와 사랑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고, 그런 우리의 삶에 어떻습니까? 복과 은혜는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 교회의 표어가 무엇입니까? 2024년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이 넘치는 교회. 믿음에 굳게 서면 따라오는 것이 무엇입니까? 감사의 제목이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감사의 삶을 살아가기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을 굳게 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인들은 천사로부터 예수님의 부활하신 소식을 듣고 이 두 가지 마음이 교차되었습니다. 8절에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까? 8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이르려고 다름질할세.
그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아멘.
무덤은 비어 있었고 천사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때 여인들이 어떠한 마음이 들었습니까? 먼저는 무서움의 마음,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큰 기쁨을 안고 달려가기 시작하는 것이죠. 왜 먼저는 무서운 마음이 들었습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건을 만났기 때문인 것이죠. 이성과 경험, 지식으로 해석되지 않은 일을 만나면 무서운 마음이 먼저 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어떠합니까? 고백되어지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신앙은 결코 이성으로, 내 경험과 지식으로 판단할 수도 또한 생각, 해석할 수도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이죠. 내가 이해하고 경험될 수 있는 것만 믿는 신앙은 살아있는 신앙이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신앙은 살아 움직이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를 날마다 경험하는 신앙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본문의 여인들은 자신의 생각, 경험, 지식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산 역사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무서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이는 단지 무서움에만 머무르냐? 주의 은혜를 경험하면 두려움 가운데서도 어떠합니까? 기쁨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의 은혜를 경험하면 그 삶이 어떤 환경과 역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낙심하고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 심령을 세우고 감사함으로 삶의 자리를 온전히 주의 뜻 가운데 세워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우리의 성질머리가 참 고쳐지지 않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 성질 내가 잘 아는 것이죠. 그런데 고쳐지지 않을 것 같은 이 성질머리도 어떻습니까? 주의 은혜 가운데 고쳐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우리가 앞서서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기독교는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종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이죠. 매일매일의 삶 속에 우리는 변화를 맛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다 용서해도 내가 저 사람만큼은 용서할 수 없어. 그러한 믿음의 대상까지도 어떻습니까? 어느 순간에 보니 긍휼의 마음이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 안에 결코 포기할 수 없을 것 같은 고집도 욕심도 자존심도 내려놓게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면 우리 삶의 놀라운 변화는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분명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무덤가를 찾아간 것은 아닙니다. 그러기에 부활의 소식을 듣고 먼저는 무서운 마음이 일어났습니다. 제자들도 다르지 않지 않았습니까? 체포되시는 예수님 곁을 지킨 제자들은 단 하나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듣고도 어떻습니까? 즉시로 믿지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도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못 박혔던 손을 만져봐야지 내가 믿겠다라는 것이죠. 그제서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연약한 제자들의 모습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처럼 인간적인 신앙, 육적인 신앙의 모습은 너무나 쉽게 흔들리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랬던 제자들이 언제 달라지는 것입니까? 오순절 성령이 임했을 때, 성령의 충만하심을 받았을 때부터 바뀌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때부터 세상살이가 두렵지 않습니다. 성공과 명예가 중요하지 않게 되고 주님을 위한 참된 증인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죽음의 위협도 감옥에 갇히게 되는 두려움도 이겨내게 되었습니다. 저들 가운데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부활의 주님을 경험하면 우리 삶은 놀랍도록 바꾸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부활을 지식적으로 경험할 때는 아무런 힘이 없습니다. 부활이 능력이 되려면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우리가 서야 하는 것이죠. 교회 이력으로 보면 사순절을 지나면 부활절을 맞이하게 됩니다. 부활절이 지나면 성령 강림절을 맞게 됩니다. 십자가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길이 열렸던 것이고, 십자가의 부활은 오순절 성령 사건을 만남을 통하여 그 삶이 놀라운 능력 가운데 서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충만하심 가운데 받은 그 삶을 능력으로 살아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인들은 두려움과 큰 기쁨을 가지고 제자들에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뛰어가게 되는 것이죠. 빈 무덤에 있을 이유가 없는 겁니다. 절망과 죽음의 자리를 떠나서 은혜와 사망의 자리로 이제 뛰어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여 부르실 때 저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떠나라는 것이죠. 너는 고향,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지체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약속의 땅으로 순종하여 나가게 되는 것이죠. 그럼 아브라함에게는 인간적인 두려움이 없었습니까? 고대 사회에서 자신의 터전을 떠나서 알지 못하는 족속의 땅으로 나간다는 것은 두려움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붙들리니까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이죠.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단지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않는 것입니다. 터전을 떠날 수 있는 것이고 재물도 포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참된 가치를 발견하고 품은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밭에 묻힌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팔아다가 그 밭을 산다라고 했습니다. 내 모든 것을 내어주어도 전혀 아깝지 않은 것이죠. 예수님이 그러합니다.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값진 보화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값진 보화가 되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온전히 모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 무덤을 떠나 다름질했습니다. 무서움도 있지만 큰 기쁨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천사의 말을 듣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전하기 위해 뛰어가는 그들 앞에 누가 나타났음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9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아멘. 예수님을 부활의 소식을 제일 먼저 들은 것도 이 여인들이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일 먼저 만난 것도 이 여인들이죠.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뛰어가는 저들 앞에 누가 나타납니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죠. 그리고 저들에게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평안하냐. 다시 말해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평안이 너희에게 있기를 바란다라는 것이죠. 절망하고 좌절하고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던 사람들에게 주님 오셔서 주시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평화입니다. 왜 평화입니까? 예수님은 사망 권세 이기고 다시 사셨습니다. 예수님 모든 불의와 부정을 꺾으셨습니다. 평화를 통해 우리 안의 삶을 회복시켜 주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는 것이죠. 이 평화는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라고 했습니다. 하늘이 주는 평화이죠. 세상 육적인 쾌락이나 지위로 물질적인 만족감으로 얻어지는 평화가 아닙니다. 사망 권세 이기신 주님만이 주시는 참된 평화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이 평화를 누리며 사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평안할 것을 말씀하신 부활하신 주님 앞에 이 여인들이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그 발을 붙잡았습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했습니다. 낮아진 마음으로 겸손히 주님을 맞이하며 온 마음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송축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오는 것입니까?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오늘 여인들처럼 겸손함으로 낮아진 마음으로 전심을 다해서 주님을 예배하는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할 것이죠. 누가복음 18장의 말씀을 보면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갑니다. 이 두 사람은 바리새인과 세리입니다. 바리새인은 당시 율법을 지키는 자로 사람들에게 인정받던 자들이죠. 반면에 세리는 어떠합니까? 손가락질 받던 죄인이었습니다. 그 둘의 기도의 모습을 어떻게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리새인이 기도하기를 세리와 멀찍이 떨어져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의 기도의 모습이 이러합니다. 나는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아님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이것이 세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의 모습입니다. 그 마음이 높아져 있는 것이죠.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며 스스로를 높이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죄인이라 손가락질 받던 세리의 기도가 어떠합니까? 세리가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기도하기를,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자신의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불쌍히 여겨주기를 간절히 구하죠. 이때 예수님은 이 둘 중에 누가 의로운 자냐라고 물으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너희들이 손가락질하는 죄인된 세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임을 말씀해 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주 앞에 낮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겸손히 주님을 바라고 도우심을 구하고 찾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나의 나 된 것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어나 주를 위해 삶을 살아내는 그러한 결단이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평안하냐 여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무서워하지 말고 가서 믿는 자들에게 내가 갈릴리로 갈 것을 전하라는 것이죠. 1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0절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앞서 천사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앞서 가셨음을 말씀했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이들에게 무엇을 말씀합니까? 내가 갈릴리로 가리라. 그곳으로 오면 나를 만나리라 말씀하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도 예수님께서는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로 나아가시는 것이죠. 그럼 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일일이 찾아가시면 되실 터인데 갈릴리로 가시는 것인가? 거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갈릴리는 제자들과 처음 만난 장소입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를 잡던 제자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저를 제자로 부르셨죠. 즉 갈릴리는 제자들에게, 흩어져서 도망친 제자들에게는 부름에 순종한 자리이고 처음 사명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곳에서 제자들을 다시 만나 주시는 것이고 이곳에서 저들을 위로하시며 다시금 사명자로 세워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둘째로 제자들을 변함없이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제자들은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고 예수님을 떠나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전의 삶으로 돌아간 것이죠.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고기 잡던 어부로 돌아간 겁니다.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주님 안에서 거룩한 옷을 입은 새 사람이 되었는데 다시 옛 모습으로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서셔서 고기 잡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날이 새면서까지도 열심히 고기를 잡아보지만 거둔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때 바닷가에 서신 예수님께서 저들에게 소리내어서 말씀하는 게 무엇입니까? 오른쪽에 그물을 던지라. 그 말씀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끌어올리지 못할 정도로 많은 물고기가 낚게 되는 것이죠. 이때 제자 중에 베드로가 바닷가에 서신 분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물가에 뛰어들어 헤엄쳐서 예수님께로 나아가 엎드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책망하십니까? 그렇지 않죠. 저를 위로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는 것이죠. 세 번 부인하여 도망쳤던 제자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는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 품에 안아주실 뿐만 아니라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하며 다시금 사명자로 세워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그 갈릴리에서 처음 부르심을 받고 사명을 맡은 그 자리에서 다시금 사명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거듭나는 주의 자녀로 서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의 자리, 사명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결코 놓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대가 힘들고 어렵습니다. 삶의 형편 가운데 짓눌려서 정말 낙심한 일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은혜의 자리, 사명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통해서 부으시는 그 하나님의 위로와 그 능력 가운데 우리는 다시 우리 삶을 세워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고집, 내 욕심에 여러분의 삶이 휘둘리지 마십시오. 그럼에도 주의 말씀 앞에 나를 쳐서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모습들과 반대로 예수를 만나고 부활의 소식을 알게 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모습은 전혀 다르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1절에서 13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자들이 갈 때
경비병 중 몇이 성에 들어가 모든 된 일을 대제사장들에게 알리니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며 이르되
너희는 말하기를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잘 때에 그를 도둑질하여 갔다 하라. 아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예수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어떻습니까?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진실을 감추고 왜곡하고자 합니다. 기적을 보고도 진실을 알고도 믿지 않습니다. 불신앙인 것이죠. 의심하고 따져봅니다. 믿기 위해서가 아니라 인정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군인들에게 돈을 많이 주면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예수는 부활한 것이 아니라 그의 제자들이 그 시신을 밤에 와서 훔쳐갔다라고 이렇게 소문을 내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진리를 감추기 위해서 돈으로 매수를 합니다. 많은 돈을 주었습니다. 분명 돈에는 힘이 있죠. 진실을 감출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실을 그 무엇으로 감출 수 있겠습니까? 이들은 진실을 왜곡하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시체 유기로 왜곡하고자 하는 것이죠. 거짓말은 일시적으로 통하고 성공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드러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들켜도 걱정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이죠. 총독에게 이미 손을 다 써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절대 문제가 될 것이 없으니 여기저기 다니면서 거짓된 소문을 지금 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지금도 이러한 방법으로 모든 부정과 불의가 성행하고 있지 않습니까? 돈으로 매수하고 권력의 비호를 받으며 거짓된 음모들이 이루어지는 이 시대가 판을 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권력이 영원한 겁니까? 가진 돈이 영원합니까? 잠깐의 즐거움, 성공, 쾌락은 우리에게 줄 수 있지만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땅의 모든 것은 썩어지고 지나갈 것입니다. 오직 영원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단 마귀, 헛된 것들, 그 가치 여러분 현혹되지 마십시오. 믿는 저와 여러분은 참된 가치를 이미 소유한 자 아닙니까? 예수님, 오직 믿음으로 우리 삶을 견고히 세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5절의 말씀 보십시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15절입니다. 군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치신 대로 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지니라. 돈을 받고 거짓 소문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유대인 가운데 두루 퍼졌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 지금도 예수님의 오심을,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불신앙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까? 그들의 끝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 있는 것입니까? 거짓으로 진리를 막을 수 있는 것입니까? 주님의 부활의 진리를 거짓으로 꾸미려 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저들의 궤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 그 삶이 변화되고 주의 영광 가운데 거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도 다 주님의 부활하심의 증인들 아닙니까? 여러분, 거짓된 것들에 여러분 흔들리고 넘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모시고 부활 소망으로 이 땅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으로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내 성질, 내 욕심, 내 고집, 정말 주님의 그 십자가의 가치 못 박아 버리고 참된 가치를 붙들고 주의 은혜 가운데 서로를 돌아보며 사랑하고 용납해주고 이해하고 배려할 수 있는 그런 믿는 삶의 넉넉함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난의 때가 지나면 부활의 아침이 찾아오는 것처럼 우리 삶의 자리도 동일한 은혜 가운데 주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믿습니다. 그 어떠한 염려와 두려움의 문제들 가운데서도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우리 삶을 세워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망의 권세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가 부활신앙, 부활 소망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의 때가 지나면 부활의 아침이 찾아오는 것처럼 우리 삶의 자리에도 헛된 것에 넘어지고 낙심되는 것이 아니라 참된 가치를 붙들고 주의 영광에 참여하는 신실한 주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빛으로 주의 삶을 세워갈 뿐만 아니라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가정도 우리 산업도 우리 자녀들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